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떠나시기 직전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부탁하셨습니다. 그런데 선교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 필요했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약속하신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성령의 세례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재하시자 그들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방언이라고 하지요. 성경에서는 방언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사람끼리 통하는 대인 방언, 또 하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대신 방언입니다. 둘 중에 무엇이었을까요? 대인 방언이었습니다. 그 결과 흩어졌던 많은 유대인들, 이들이 전부 다 자기들이 태어난 지역의 말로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혀끝을 변화시키신 것입니다. 혀끝의 혁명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성령께서 가장 먼저 이 언어의 혁명적 변화를 일으키는 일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먼저 성령은 언어의 저주를 푸는 능력을 주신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0장과 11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기로 작정하셨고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그때부터 분열이 시작되고 싸움이 시작되고 전쟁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언어의 저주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그 언어의 저주가 풀리게 된 것입니다. 서로 이해하게 되었고 하나가 되는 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왜 혀끝 혁명이 사도행전 초기에 나오게 된 것일까요? 두 번째로 성령은 수신자가 배려받는 언어를 하게 하심으로써 수신자와 말하는 사람 사이를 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천하 각국에서 오신 분들이 다 알아듣게 된 거예요. 이 말의 영향력이 듣는 사람까지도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방언의 역사이면서 동시에 듣는 사람들의 귀를 열어주는 청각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성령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셔서 바로 수신자 위주의 언어를 하게 하심으로써 이 둘 사이를 하나로 묶으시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런 언어의 혁명이 어떻게 일어나게 됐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의 통치를 받기를 사모할 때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는 대로 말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그들은 방언이 터지게 되고 그 다음부터 이 공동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와 같은 혀끝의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또 하나 더 중요한 변화가 있어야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접붙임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이 1절에 오순절날이 이르렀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순절의 이 놀라운 기쁨의 축제가 어떻게 오게 됐냐? 그것은 바로 유월절 때문이었다. 유월절의 어린 양의 희생 덕분에 이 놀라운 하나됨의 역사를 맞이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이 성경은 맨 처음에 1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어떻게 오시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희생을 알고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고자 할 때 성령은 오시고 그 성령은 우리 속에 머무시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혀끝 혁명을 경험해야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얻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기도하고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서 이런 은혜 우리도 맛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